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갈 거예요. 플러스 청소년증을 만들기 위해서 증명사진도 찍으러 갈 겁니다. 제가 프로필 사진은 생애 첫 프로필 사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약간 떨리는데 일단 헤어랑 메이크업이랑 또 옷까지 다 갈아입어야 하니까 빨리 겟레디윗미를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출발! 삐. 아침에 일어나서 얼굴 조금 이 모양이지만 여러분 이해해주세요. 몇 번 봤잖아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세수랑 양치랑 다 하고 왔거든요. 토너랑 크림부터 발라야겠죠? 또 뽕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런 실핀으로 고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실핀으로 토너를 발라줄 건데 메디큐브에서 제품을 보내주신 슈퍼시카 워터인 토너 요건데 이게 저자극이에요. 잘 때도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꼬박꼬박 바르는 그런 토너입니다. 저자극이라서 전 잘 때 좀 여러 겹 바르거든요. 왜냐면 수분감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저 피부 또 예민하잖아요. 근데 얘는 안 따갑더라고요. 요 슈퍼시카 앰플을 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이렇게 돌려서 앰플처럼 쪽쪽 짜는 거예요. 다음은 슈퍼시카 워터인 크림. 얘는 입구가 좀 신기하게 생겼어. 얘도 얼굴에 듬뿍 올려줍니다. 이렇게 3종 세트를 제가 받았어요. 메디큐브에서. 다 저자극이어가지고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나오는 메이크업 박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클리오 킬커버 핑크 광채 크림 쿠션 03 리넨 제품입니다. 이건 제 얼굴에 진짜 너무 잘 맞았어요. 너무 찰떡이야. 근데 화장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될진 모르겠네. 목에도 좀 발라줄게요. 제가 프로필 사진은 처음이라서 아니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다 찾아봤거든요. 막 프로필 사진 찍을 때, 증명사진 찍을 때 하는 메이크업들 있잖아요. 너무 어려워. 제가 진짜 화랑옷이라 가지고 화장도 지대로 못해요. <laughs> 답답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다음은 눈썹. 눈썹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눈썹인데 킬브로우 듀얼 타투펜 03 그레이 브라운입니다. 이건 엄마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건데 좀 오래돼서 이게 나올진 모르겠지만 이것도 파운데이션이랑 비슷하게 제 눈썹이랑 색이 잘 맞았어요. 색도 잘 맞고 부드럽게 되는 느낌이라서. 다음은 shading을 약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브러쉬로 웨이크베이크 컬러 스타일러 믹스 치크 요거 shading은 턱 shading을 할 건데 조금만. 제가 shading을 사실 원래 안 하는데 하면 또 효과가 있을지 모르잖아요. <laughs> 끝! VT 데일리 아이 팔레트 핑크 에디션. 이게 제가 떨어뜨려가지고 이 색깔이 하나가 없어졌어요. 주워 담을 수 없었어요. 진짜 연하게 바를 거예요, 섀도우는. 이걸로 바탕을 먼저. 이게 자칫하면 얻어맞은 것처럼 될 수 있다니까요. 이걸로 쌍꺼풀 라인 끝쪽에 살짝만, 살짝만, 진짜 살짝만. 언더에도 이렇게. 화장을 너무 안 해가지고 <laughs> 짝짝이네. 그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요거 있잖아요. 깜장색으로 아이라이너 라인을 잡아줄 거예요. 요 검정색이 또 진짜 발색이 너무 좋거든요. 아이라이너를 그릴 부분에다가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사실 여기서 끝내거든요. 제가 아이라이너를 안 해요. 근데 또 오늘은 해야지. 오늘은 해야지. 이게 맞나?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따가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우리 엄마는 뭐든지 다 알 거야. Waterproof brush liner <clears throat> 킬 브라운. 어머머머머머머. 이것도 브라운색이에요. 어머, 입술 왜 이렇게 아파 보이니? 다음은 이제 블러셔, 블러셔, 블러셔. 릴리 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03 상큼 빔. 이렇게 묻어줍니다. 저는 코 shading을 안 해요. 왠지 아세요? 제가 코 shading하면 수칠한 것처럼 보인다고. <laughs> 저 망해요. 롬앤 시스루 매트 틴트 02 립 플럼. 가운데 이렇게 바르고 메이크업은 끝! 일단 옷부터 갈아입을게요. 하나, 둘, 셋! 짜잔! <laughs> 여러분, 제가 핑크 니트를 또 엄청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? 헤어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집에서 헤어까지 마치고 바로 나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뭐요?
삐.
어때요, 찬이 뭐 막 표정 같은 거 생각해둔 거 있어요? 아, 웃는 거밖에 없어요? 에이,
사진 한번 볼게요.
네. 찬이 표정 좀 풀어요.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있어.
긴장했나봐.
아, 신기해요?
처음이어가지고.
옆에서 봤을 땐 몰랐는데 찬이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표정이 나쁘지 않은데?
잘해요.
응.
제가 치명적인 척 무표정 이런 거를 진짜 잘 못해가지고 거의 웃는 모습 위주로 많이 찍었답니다.
네, 사진 한번 볼게요.
예.
그래도 처음 치곤 잘 나온 것 같죠? 오빠랑도 한번 찍어주신다고 하셔서 찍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. 저희 둘 다 같이 찍는 건 처음인데 나름 열심히 잘 찍었답니다.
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.
여러분은 어때요?
알겠어요.
배경을 좀 넣어줄까?
컬러 배경도 진짜 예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 둘 다 이번 사진 엄청 만족하고 있답니다. 교복 버전 증명사진 컷입니다. 전 학생이라서 그런지 교복을 입고 사진을 찍은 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
마음에 들어? <laughs> 되게 예쁘다 하잖아. 아니, 저 필터가 돼서 나오는 건가, 저게?
단발하니까
아, 아니요. 제가 조명을 세팅을 해서 잡는 거고, 이게 원본이고, 이제 수정하면 또 바뀌어요.
아, 전혀
전신을 찍은 것처럼 보이지만 저렇게 상의까지만 찍어주셨고 근접 사진도 많이 찍어주셨답니다. 처음엔 긴장을 많이 했는데 가면 갈수록 표정이 좀 더 풀리는 것 같죠? 삐. 여러분, 저는 프로필 사진을 예쁘게 잘 촬영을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저 그 프로필 사진 촬영 찍은 거 어땠나요? 저는 진짜 완전 만족하거든요. 생애 첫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센티멘탈 프로젝트 최고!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, 안녕!